아무리 간단한 문제라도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더 좋은 풀이가 있다. 그렇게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을 절대로 공식만 외운 사람을 이길 수 없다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은 거예요. 어떤 분이 최근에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제 영상 중에서 78 곱하기 19라는 영상이 있는데 이거를 무작정 세로셈을 계산하지 말고 78 곱하기 20을 한 다음에 거기서 78을 빼주면 78 곱하기 19가 된다. 78을 여러 번 더한 게 곧 78 더하기 19라는 걸 이해하면 된다 라는 영상을 올렸었고요. 그걸 보고 이제 어떤 분이 꼭 특수한 경우를 가져와서 항상 써먹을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 라고 하시면서 74 곱하기 86 같은 것도 한번 해보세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준 거죠. 댓글을 뭐라고 달아드렸냐면 74 곱하기 86은 저는 이런 게 특수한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풀이를 설명해 드렸어요. 첫 번째, 86 곱하기 75는 우리가 머릿속으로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86 곱하기 100 곱하기 4분의 3이거든요. 8600에서 8600에 4분의 1을 빼주면 돼요. 8600에 4분의 1은 2150이니까 빼주면 6450이죠. 6450에서 우리가 얼마를 빼주면 되는 거죠?
86을 빼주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은 74 곱하기 86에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74는 37의 2배잖아요. 37에서 3을 곱하면 얼마가 되죠? 111이 됩니다. 74에다가 90을 곱해요.
거기서 74를 4번 뺀 거 296을 빼주면 되는 거죠.
이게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80 플러스 6 곱하기 80 마이너스 6이네. 우리 중학생이면 누구나 알고 있는 합차 공식 6400 빼기 36으로 풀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간단한 문제만 가지고도 세 가지, 네 가지 정도의 풀이를 생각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분의 주장은 뭐였냐면 끝이 1로 끝나거나 9로 끝날 때만 풀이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신 거였어요. 사실 끝이 0으로 끝나도 비슷한 풀이가 나오죠. 끝이 5로 끝나잖아요. 예를 들어 15로 곱하는 문제다. 곱하기 30을 한 다음에 반으로 나누면 되기 때문에 그 문제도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쉬운 문제가 됩니다. 14나 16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15로 곱하는 문제를 구하고 그래서 한 번 빼주거나 한 번 더하면 되기 때문에 그것도 특수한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 특수한 케이스는 뭐 특수한 케이스가 되는 거죠. 끝에 나오는 숫자가 0, 1, 4, 5, 6, 9 이 정도로 끝났을 때 최소한 특수한 문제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수하지 않은 케이스가 되려면 어떻게 되죠? 10개의 숫자 중에 4개, 2, 3, 7, 8로 끝나는 숫자가 되고요. 이 경우도 2, 3, 7, 8로 끝나야 돼요. 숫자는 10개인데 그중에 4개, 4개니까 0.4 곱하기 0.4 그래서 16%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분의 논리에 따르면 일반적인 케이스는 16%고요. 특수한 케이스는 84% 되는 거죠. 이상하지 않나요? 그분이 저한테 얘기한 특수한 케이스라고 생각하는 게 84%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지엽적으로 쓸 수 있는 걸 갖다 주고 자, 요럴 땐 이거 써먹으면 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간단한 문제라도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더 좋은 풀이가 있다. 그렇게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을 절대로 공식만 외운 사람을 이길 수 없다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은 거예요. 특수한 케이스, 일반적인 케이스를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반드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반드시 여러 가지로 생각했으면 좋겠다. 꼭 배운 대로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더 좋은 풀이가 있는 건 아닐까? 꼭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3초 만에 생각해보세요, 5초 만에 생각해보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3초 만에 못 풀면 안 돼가 아니고 3초 만에 풀 수 있는 풀이도 있기 때문에 꼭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스레드라는 SNS를 개설했는데 제가 가끔씩 수학 문제 하나씩 올려요. 37 곱하기 27을 더 쉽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밑에 풀이가 진짜 50개, 100개가 달려요. 제가 보면서도 우와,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네? 이런 답들이 달린다는 거죠. 공식을 아무리 열심히 외우고 아무리 기출문제를 풀어도 그런 사람들한테 이길 수는 없다는 거죠. 한번 오셔서 제 스레드에 달린 문제도 한번 꼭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학을 잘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수학을 잘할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됩니다. 수학 문제를 보고 즐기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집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뭔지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아무리 간단한 문제라도 꼭 더 좋은 풀이 방법이 존재한다는 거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배운 방법 말고도 더 좋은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